시월 삼십일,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 햄 에그 샌드위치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 어제 연극을 봤다. 유미주의라는 연극이다. 본래 문화생활을 그다지 즐기지 않지만 친구들이 하는 작품이기에 보러 갔다. 어제 일인데 오늘 서술하는 까닭은 뒷정리를 도와주다 얼떨결에 뒤풀이에 따라가게 돼서 오늘 아침 열 시에 집에 들어왔기 때문. 오랜만에 밤도 새고 오랜만에 술도 많이 마시고 오랜만에 말도 많이 했다. 하고 싶은 이야기도 실컷 하고 제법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친구들이 연기하는 걸 보면서 나에 대한 생각도 조금 더 또렷해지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힘들지만 나름 재미있고 열심히 쌓아 올린 생활 패턴도 무너뜨리고 남은 과자들 가져오다가 봉지가 찢어져서 길에서 과자도 주워보고 이게 무엇일까 하는 해결되지 않는 어떤 것에 대한 것도 뭔지 좀 알게 되고 역시 사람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건가 싶다. 무대에서 내가 아닌 타인으로서의 관객을 마주하는 건 또 어떤 기분일지 많은 생각이 든다. 시월 삼십일 맑다. 생일을 맞이한 당신, 생일엔 밤샘이다. 생일 축하합니다. 끝.